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토쿠사. 여친 아카네와 함께 데이트를 할 때 있었던 일이다. 어? 왜 저러지? 비틀거리는 것 같은데 어디 안 좋은가? 아님 술 취했나? 어, 저기요! 괜찮으세요? 여성은 의식을 잃었는지 대답하지 않았다. 큰일이야! 아카네, 빨리 일일구 좀! 괜찮아요? 내 말 들려요? 하나, 둘, 셋, 열. 숨을 안 쉬어. 거기 빨간 머리 여자분? 죄송한데 일일구 좀 불러주시겠어요?
네? 저요?
남자분은 저기 편의점에서 제세동기 좀 가져와 주세요. 네, 네.
일일구죠. 사람이 쓰러졌어요.
가져왔어요. 쓰는 법 아세요? 아니요. 그럼 저 대신 심장 마사지 부탁해요. 알겠습니다. 더 세게 눌러야 해요. 네. 이, 이렇게 세게 해도 되나? 이제 제가 할 테니까 주변 사람들 못 오게 막아주세요. 알겠습니다. 전극 패드 붙였고
제세동 버튼을 누르세요.
다들 떨어지세요.
전기 충격이 전달됩니다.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우와, 대박. 이야, 대단하네. 머지않아 구급차가 도착했고 쓰러진 여성이 실려갔다. 심폐소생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의 의미로 나중에 연락이 갈 수도 있으니 연락처를 알려주시겠습니까? 당연한 일을 한 건데요, 뭐. 괜찮습니다. 오, 겸손하기까지 훌륭한 분이네. 존경스럽다.
토쿠사, 이제 가자.
아까 그분 진짜 멋있지 않아? 분명 무사할 거야. 마침 그 자리에 그분이 계셨다는 게 쓰러진 여자분한텐 불행 중 다행이었지.
어...
응? 왜 그래?
아, 몰라. 빨리 영화관이나 가자.
어? 그날로부터 며칠이 흘렀다. 어? 아카네, 저 사람 그때 쓰러졌던 사람 아니야?
무사했나 보네.
다행이다. 심폐소생술 덕분에 목숨을 건진 거겠지?
몇 월 며칠에 여기 쓰러져 있던 사람을 구해주신 분을 찾습니다. 꼭 답례를 하고 싶은데 혹시 아는 분 안 계신가요? 음, 답례라. 저 사람한테 가서 우리가 도와줬다고 하자.
뭐? 우린 숟가락만 얹은 거라 다름없잖아.
아, 뭐 어때? 일일구 부른 거 나고 그때 네가 심장 마사지도 했잖아.
아니, 그래도...
그리고 그때 그 여자 왠지 짜증나. 지가 뭐라도 된 것처럼 명령질해대고 똑똑한 티는 엄청 내고.
야, 너 말 조심해.
내가 틀린 말 했어? 다 죽어가는 사람 앞에서 노래가 웬 말인데? 미친 거지 그게.
그 동요는 심장 마사지 리듬을 맞추는데 효과적이라고 몇 년 전에 기사도 났었잖아. 본 적 없어?
뭐 어쩌라고! 그리고 너 그 여자 보면서 코 벌렁이는 거 다 봤거든? 걔보다 내가 훨씬 예쁜데!
어, 그런 거 가지고 화낼 때야?
딴 여자한테 눈 돌려놓고 그런 거라고?
너 진짜! 결국 그 자리에서 여친과 대판 싸우고 헤어졌다. 이성이 그게 뭐냐고 진짜. 응? 뭐야 이제 와서. 여보세요?
토쿠사, 나, 나 어쩌면 좋아. 나 고소당하게 생겼어.
고소? 아카네가 말하길 그 후 여성분에게 말을 걸었더니
자, 부르셨어요? 그때 제가 구해드렸는데. 아하, 이제야 나타났겠다 이거지? 내가, 내가 당신 때문에... 네, 네? 당신이 내 옷을 벗기는 바람에
사람들 앞에서 속옷 차림으로 있었다고? 불경해. 너랑은 이제 더는 못 해먹겠다. 헤어져.
차였어! 어떻게 보상할 거야? 무려 연봉 이천만 원 넘게 받는 남친이었는데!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남친한테 차인 건 다 당신 때문이야! 위자료 뱉어 당장! 그렇대! 나 어떻게 진짜 그 여자한테 돈 주고 싫단 말이야! <laughs>
아카네에게 쥐뿔만큼도 동정이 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모르는 척하기로 했다. 어떻게 된 게 멀쩡한 인간이 없냐. 아카네의 거짓말은 들통났지만 고소까지는 가지 않았단 얘기를 대학 동기에게 들었는데 이번 일로 대학의 이미지가 깎일 수 있다며 단단히 주의를 받았다고 한다. 발벗고 도와준 사람을 고소하려고 하다니 도와준 사람은 뭔 죄야. 아, 어? 어? 어, 저 사람! 저기요! 잠깐만요!
응? 어, 그때 뵀던 남자분?
안녕하세요. 그때 정말 고생하셨어요.
제가 몰려. 도와주셔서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하죠. 감사 인사를 못 드려서 계속 마음에 걸렸어요.
제가 뭘요. 아, 저기 드릴 말씀이 있는데 잠깐 시간 괜찮으실까요?
어? 그런 일이 있었군요. 여자친구분께 왠지 죄송하네요.
아니요, 이미 헤어졌는걸요. 정말 큰일 하셨는데 이런 얘기해서 죄송해요. 혹시라도 그 사람 눈에 띄었다가 고소라도 당하실까봐 걱정돼서.
알려주셔서 고마워요. 친절하시네요. 근데 아마 그 사람을 만났더라도 굳이 나서진 않았을 거예요. 전 간호사거든요. 먼저 행동하는 건 전문가로서 당연한 일이죠. 그때 주변 상황을 좀 더 신경 써야 했어요. 그랬으면 그분도 애인한테 안 차였을지도 모르고.
좋아요.
네?
어. 마치 천사와도 같은 모습에 무심코 속내를 드러내고 말았다. 그 후 우리는 친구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사귀게 되었다. 그땐 워낙 주변에 이상한 인간만 득식을 해서 정 털려서 그런가 네 뒤에서 후광이 비치는 것처럼 보이더라.
<laughs> 에이 참, 그 얘기 대체 몇 번째야.
지금은 카린에게 응급조치 방법을 배워 언제든지 대응할 수 있게 됐다. 오늘 밤 다섯 살 연상인 카린에게 청혼할 생각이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こういうもしものことはないに越したことはないのですが、いざとなった時に自分が率先してできるようになりたいものですね。今回のケースのように看護師さんだとか専門の知識をしっかり持ってる方がついてくれてると心強いですよね。それにしても命あることが何よりも良かったことではないのでしょうか。確かに恥ずかしいかもしれませんけど、嫌がらせ目的とかじゃないんですから仕方ないとか思いませんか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恩をあだで返すのは良くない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